골프, 배드민턴, 칫솔 이 세 가지로 균형을 잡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홈트와 건강템을 활용해 밸런스를 키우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함께 건강한 밸런스 감각을 키워봐요. 5위입니다. 스윙보더 밸런스 보드로 골프 실력 향상. 하체 밸런스를 잡고 비거리도 늘려보세요. 안정적인 스윙 연습을 도와주는 이 제품으로 멋진 골프 실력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EMK 복합유익균으로 건강하게. 특허받은 EMK8 종균과 17종 혼합유산균의 놀라운 조화로 장 건강을 챙기세요. 균형 잡힌 영양 공급과 활력 넘치는 하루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스마트소닉 5000 음파 칫솔로 건강한 미소를 가꿔보세요. 충전 살균 기능과 칫솔모 4개, 칫솔 핸들로 완벽한 구강 케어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피부 pH 밸런스를 맞춰주는 톤28 토너 250ml 대용량에 31% 할인된 23,900원으로 만날 수 있어요. 35,000원 상당의 가성비 스킨케어 제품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집에서도 즐겁게 빌리네집 셀프 배드민턴 세트로 혼자서도 완벽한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 탄성줄, 균형줄, 셔틀콕까지 지금 바로 9,800원.